안녕하십니까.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홍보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음, 스텝포드 와이프라는 영화입니다. 완벽하지만 수상한 그녀들. 니콜 키드미, 키드, 니콜 키드만이 나옵니다. 너무 니콜 키드만 영화를 많이 보여드려갖고 죄송합니다. 이게 일단 마지막입니다. 니콜 키드만이 나온 뭐 The Hours인가요? 좀 심리적인 영화, 범죄 심리학 비슷한 영화 본 적이 있고, 오스트레일리아를 홍보하는 듯한 영화도 있는데, 음, 거의 제가 보여드린 본 영화는 다 설명드린 것 같습니다. 모든 남자들이 꿈꾸는 스텝포드 와이프, 완벽하지만 수상한 그녀들, 말없이 마음대로 바꾸고 싶다. 미국 거대 방송사의 씨이오인 조안나 에버트는 기획하는 프로그램, 프로그램, 프로그램마다 엄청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키며 승승장구하여 모든 여성들로부터 부러움과 선망의 대상이 된다. 그러던 어느 날 너무도 자극적인 방송으로 인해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는 사건이 발생, 모든 책임을 지고 하루아침에 해고당하게 된다. 상실감에 빠진 그녀를 위해 남편 월터는 살기 좋은 마을 스탠포드에 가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할 것을 제안하고 그곳으로 이사하게 된다. 그러니까 여성 씨이오로서, 여성으로서 자기 자신이, 음, 능력을 발휘해서 열심히 활동하던 그런 사람을 이제 남편이, 아, 뭐라 그럴까요? 여성이 이, 자유로부터 도피라고 그럴까요? 그런, 어, 안락한 생활, 그런, 음, 이상한 마을로 데려가는 거죠. 스탠포드에 도착한 조안나 가족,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로봇 강아지부터 말하는 냉장고까지 모든 것을 갖춘 화려한 저택과 평온하고, 어, 안락한 마을 분위기, 그리고 너무나도 친절한 마을 사람들이다. 저희 집에도 구글이 있어갖고 구글 오늘 날씨가 어때? 라고 물어보는데, 예, 음, 말하는 냉장고, 로봇, 나, 뭐 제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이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삼 차 산업과 제조업과 제, 음, 아, 제이 차 산업, 제조업과 제삼 차 산업, 아이티가, 씨아이티가 합쳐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을 뭐 미리 볼 수, 그런 뭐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가족, 부부, 뭐 이런 걸 보여줄 수 있는 거라고 얘기가 될 수 있겠네요.
스튜어디스를 능가하는 한결같은 미소, 바비 인형을 연상케 하는 화려한 옷차림, 그리고 남편에게 한결같이 고분고분한 현모양처의 모습까지, 먼지 한 톨 없는 집안 청소에 심지어, 그러니까 뉴욕에서의 에, 뭐랄까요, 음, 커리어 우먼에서 여기 와서 현모양처식으로 바뀌는 거죠. 그걸 아주 극화, 극화시켜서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극화라는 게 극대화시켜서요. 양쪽을 다 극대화시켜서 남편의 캐디 역할까지 능숙하게 소화해내는 이들 틈에서 조안나는 어리둥절하기만 하다. 네, 어느 한 곳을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한 그녀들. 하지만 무언가 수상하다. 분명 살기 좋고 평안한, 평안한 마을 스탠포드에서 감춰진 무언가 있다. 보기에 뭐 살기 좋고 겉으로 보기에 살기 좋고 평안한 거지만 그렇지 않다. 뭐 그런 것이죠. 제가 뭐 스포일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얘기를 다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보십시오. 음, 뭐 반전도 있고 뭐 재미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인용했던 나무위키에서 이 영화에 대한 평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 전통적 남성 중심사회에서 완벽한 남성에게 편리한 자신의 삶이 존재하지 않는 여성이 될 것을 은연중 강요받으며 성장한 경험이 있는 여성들에게 날카로우며 섬뜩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영화다. 그래서 완벽한 남성에게 편리한 자신의 삶이 존재하지 않는 그런 여성이라는 것이 자기 탓이냐 사회적 구조의 탓이냐 그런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여기서는 뭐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것인데, 그것이 이제 어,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것을 자기가 받아들이는 것이냐 아니냐는 문제죠. 그게 제가 이제 자유주의와 진보주의에 대해서 한번 음, 설명드린 적이 있죠. 개인이 그런 적 그렇게 설명드렸었습니다. 그때 개인이 가난하면 음, 어떤 어떤 사람이 가난하면 자유주의는 개인의 탓이고 진보주의는 구조나 제도의 탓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행복은 뭐 잘 사는 문제, 어, 인간답게 사는 문제, 뭐 뭐 자유롭고 기회의 평등을 갖고 그리고 음, 음, 인간으로서 기본적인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인권의 문제와 자아실현이라는 문제가 얘기했습니다. 자아실현이라는 문제는 말하자면 자아실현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기 자신의 세계관을 갖고 자기 자신이 결정하고 자기 자신의 꿈을 펼쳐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제가 이제 행복, 인권, 자아실현 이렇게 얘기할 때는 자유주의적, 자유주의적 관점이죠. 개인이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